뭐 제가 운영하는 숙박업소, 저는 숙박업소도 없지만 숙박업소에서 꼭 주무셔야 운이 바뀝니다 하는 것도 아니다 아닙니까? 제가 운영하는 뭐 전세버스를 타고 가야 분명히 운이 바뀝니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 요즘 실시간 때 제가 적극적으로 밀고 있는 운을 가장 빠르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인 개운여행에 대해서 요즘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열기도 굉장히 뜨거워진 것 같은데 12월 초하고 12월 중순에 임영웅 씨 콘서트가 있다는 얘기를 임영웅 씨의 팬으로부터 듣고 또 일정을 좀 빨리 좀 불러달라라는 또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몇몇 분들이 다음 주에 일정을 불러드리다 보니까 조금 촉박한 경우가 있다. 그래서 조금 더 여유 있게 좀 불러달라는 그런 요청도 있어가지고 이번 참에 두 개를 모두 충족시키는 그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12월 2일, 3일, 4일, 3일간 부산 벡스코에서 임영웅 씨의 앵콜 콘서트가 있고 12월 9일, 10일 양일간 서울의 고척동 스카이돔에서 앵콜 콘서트가 있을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서 기왕에 공연을 보러 갈 때 우리 집에서 언제 출발을 해야 공연도 보고 나의 막힌 운도 풀릴까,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 오늘 요거를 말씀을 드리고, 공연을 안 가시는 분도 해당이 됩니다. 왜냐하면 공연을 안 가시더라도 그날 또 다른 방향으로 가신 분들은 또 오늘 말씀드리는 거를 참고해서 가시면 분명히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아낌없이 진짜 오늘 올려드리는 영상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영상입니다. 유튜브 아니라 역학하시는 분들 그 어디에서도 만날 수 없는 정말 천금과도 같은 그런 내용들이니까 오늘 꼭 참고를 하셔가지고 그날 좋은 마음으로 다녀오시면 반드시 운이 바뀌리라 생각이 됩니다. 저는 좀 더 자세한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화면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님도 보고 운도 바꾸자. 님 할 때 님은 임이고, 네, 임영웅 씨가 되겠죠. 네, 그리고 콘서트에 안 가시는 분도 오늘 방향 따라 여행을 가시면 분명히 운이 바뀔 겁니다. 그래서 여행을 하면서 안 좋은 운을 바꾸는 세상에서 가장 빠르고 강력한 개운법이다라고 써 있는데, 실제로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시간이 빠르면, 저는 물론 이틀이 아니지만 훨씬 더 빨리 그렇게 진행이 되지만 빠르면 이틀, 통상적으로 한 이틀에서 3일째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세상에 그 어떤 개운법 중에서 이틀이나 3일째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없습니다. 네, 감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신통방통한 그런 여행 개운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올해 임영웅 앵콜 콘서트 일정이 부산의 벡스코에서 12월 2일부터 4일 동안, 그리고 서울은 12월 10일부터 11일, 제가 아까 말씀을 잘못 드렸네. 10일부터 11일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비단 공연을 보러 가지 않으신 분들도 제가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까지 올려드리니까 그날 다른 여행을 하시는 분들도 방향 따라서 그냥 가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연을 가시는 분은 이거를 참고를 하시고, 공연을 안 가시는 분은 방향하고 시간을 참고를 하시면 되겠죠. 실시간 때 한 번이라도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 이 말씀을 이해를 하시는데, 오늘 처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개운여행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영상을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 중에 한 가지라도 보시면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이 바로 방향을 찾는 방법인데, 여기 보시면 부산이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남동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 방향판을 나중에 올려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캡처를 하셔가지고 옛날에 우리 그 옛날 말로 습자지라고 하죠. 그거를 이렇게 뺏겨 가지고 인터넷 지도 모니터상에 이렇게 탁 대 가지고 방향을 보시면 되는데, 우리 집에서 부산이 어느 방향인가, 이게 남동인가 남쪽인가, 요거 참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시다 아닙니까? 그럴 때는 요게 제가 올려드린 방향판을 보시면 되겠죠. 주로 이제 서울 경기에 계신 분들은 거의 남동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 요렇게 보시면 여기가 서울이라고 보면 남동이죠. 남동. 충청도도 보면 부산이 남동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전주는 전주까지 부산이 남동에 해당이 되겠죠. 그러면 광주로 볼 때는 부산이 동쪽이 되겠죠. 동쪽, 여기 동쪽이 있고, 그 다음에 제주도로 볼 때는 부산이 북동쪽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대구로 볼 때도 부산이 남동에 해당이 되겠죠. 울산 같은 경우는 포항은 금방 남쪽에 속하고 울산은 남서에 또 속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쭉 올라와서 동해, 강릉은 다 남쪽에 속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방향을 정하시면 되는데, 댓글에다가 우리 집이 어딘데 어디로 가는데 무슨 방향이에요, 이거 이제 올리지 마시고 인터넷 지도 한 번만 열어보시면 여러분들 방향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친절하게 입극처까지 올려드리니까 요거 캡처 꼭 하셔가지고 방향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서울이죠. 서울이 보면 우리나라의 북서쪽에 위치해 있죠. 마찬가지로 부산에서 보면은 부산 경남에서 보면은 북서 방향이죠. 대구에서 봐도 서울 쪽은 바로 북서 방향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목포, 광주 쪽에서 보면은 서울은 북쪽이 되겠죠. 북쪽, 여기 북쪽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대전은 보면은 헷갈릴 수도 있겠습니다. 이 대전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지금 파란 풍선이 고척동 스카이돔이거든요. 콘서트가 열리는 장소가 되고, 대전에서 보면은 콘서트 장소가 북서가 되겠죠. 북서. 그 다음에 강원도에서 보면은 서울은 서쪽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시는 위치에 따라서 방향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다음에 말씀드릴 몇 시에 어느 방향으로 가세요 할 때 요 방향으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향판은 바로 여기 되겠죠. 네, 요거 캡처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루하루 올려드리려 하다가 제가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일이 올려드리기 힘들어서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스케줄표를 그냥 요렇게 올려드립니다. 예, 너무 많죠. 요 밑에는 없습니다. 예, 요 없죠. 예, 그래서 제가 저 때문에 뭐 못 봤다 하지 마시고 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왔고, 12월 2일, 3일, 4일은 부산의 펙스코에서 콘서트가 있는 날이죠. 12월 2일 금요일 날에는 오전 5시에서 7시 사이에 우리 집 현관문을 나서는데, 그때 동쪽, 북쪽, 북서 방향으로 가면은 굉장히 좋은 방향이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오전 7시에서 9시에는 북쪽 방향으로 가면 굉장히 좋은 방향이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 두 개는 없습니다. 건너뛰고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에 남동으로 가시면 굉장히 좋은 방향입니다. 그리고 오후 3시에서 5시가 북쪽으로 가시면 굉장히 좋은 방향입니다. 뭐가 일어나도 일어나는 방향이 이 방향이 되겠죠. 그리고 하얀색 글씨로 있고 또 노란 글씨가 있는데 노란 글씨가 조금 더 좋은 방향에 해당이 됩니다.
네, 노란색이 조금 더 좋은 방향, 요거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2월 2일, 3일, 4일은 부산 쪽이니까 요거 우리 집에서 부산이 어느 방향인가 한번 보시고 내가 몇 시에 며칠 날 몇 시에 출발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12월 10일 날, 11일 날이죠. 9일 날은 의뢰 제가 실시간 때 금요일 날, 토요일 날 올려드리기 때문에 숟가락 한 개 더 넣는다 생각하고 그냥 12월 9일은 요렇게 올려드렸습니다. 미리 제가 올려드렸으니까 스케줄 잡을 때 아니면 어디 숙박업소 예약을 할 때 훨씬 더 편하겠죠. 그래서 12월 9일 날도 같이 이제 올려드렸다는 거고, 노란색이 훨씬 더 좋은 날이고 요쪽이 되겠죠. 그리고 요 한 장으로 캡처를 하시면 일일이 그날 다 이렇게 뭐 안 봐도 되니까 요 한 장으로 올해 임영웅 앵콜 콘서트 일정이 다 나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 이미 제 실시간 때 들어오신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실 거지만 오늘 처음 영상을 접하신 분들이나 제 영상을 많이 접하지 않은 분들은 여기 주의사항을 한번 듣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시간이 있죠. 오전 5시에서 오전 7시는 바로 우리 집의 현관문을 나서는 시간입니다. 출발 시간이 바로 우리 집의 현관문을 나서는 시간이라는 거죠. 절대 차 타고 가는 시간이 아닙니다. 네. 도착 시간이 또 아닙니다. 우리 집의 현관문을 나서는 시간. 그러니까 오전 5시에서 7시면 5시 땡 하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한 5시 10분, 20분 요때 딱 나서면 제일 좋겠죠. 그렇게 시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 몇 번 말씀드려도 잘 생각을 안 하시고 차 타는 시간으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체류 기간입니다. 출발해서 돌아올 때까지 숙박 포함해 가지고 최소 24시간 이상 1박을 하셔야 굉장히 효과가 좋아집니다. 물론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1박보다는 2박이 더 좋고 2박보다는 3박이 훨씬 더 좋겠죠. 단 15박 이상은 안 됩니다. 15박 이상은 안 됩니다. 15박까지는 되는데 그러니까 16일 이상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방향이 또 달라집니다. 그래서 하루부터 15일까지는 괜찮다는 거죠. 근데 여건상 당일치기밖에 안 된다 하시는 분도 물론 효과가 없는 건 아닙니다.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예, 있는데 1박보다는 조금 덜 하다는 거죠. 근데 안 가시는 것보다는 훨씬 효과가 좋으니까 당일치기라도 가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그 다음 세 번째, 거리죠. 거리. 목적지가 멀면 멀수록 훨씬 더 좋습니다. 멀면 멀수록 좋습니다. 도를 넘어가는 거, 우리 경상도에서 예를 들어 저 경기도로 가는 거, 경기도에서 경기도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경기도에서 충청도 가는 게 낫고, 경기도에서 충청도 가는 것보다 전라도 경상도로 가는 거가 훨씬 더 좋겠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코로나 이게 풀려버리면 우리나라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외국으로 움직이는 게 또 훨씬 더 좋습니다. 거리가 멀면 멀수록 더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누구를 태우고 가야 할 경우, 픽업을 할 경우는 되도록이면 목적지하고 비슷한 방향으로 잡으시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죠. 가령 서울에서 만약에 강릉으로 가는데 그러면 정동이다 아닙니까? 그런데 완전히 다른 방향, 저기 광주로 갔다가 한 분 태우고 강릉으로 간다. 그러면 방향이 완전히 다르죠. 기운이 흐트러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강릉으로 가는데 대신 용인으로 갔다가 용인에서 잠깐 태우고 거기서 주무시면 절대 안 되고 잠깐 태우고 강릉으로 가는 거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자세가 운을 바꾼다는 좋은 마음으로 가셨다가 돌아오시면 실제로 많은 분들이 운을 바꿀 수가 있는데, 가면서 다툰다거나 티각태각 싸운다거나 짜증을 내고 화를 낸다거나 하면은 당연히 운을 바꾸는 데는 도움이 전혀 되지 않겠죠. 그래서 갔다가 오실 때까지 좋은 마음으로 다녀오시면 효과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노란 글씨가 상당히 중요한 내용인데 요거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당일날 현관문을 나서기 전에 비가 오면은 그날 일정은 무조건 취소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숙박업소에 만약에 선입금을 하고 예약을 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가야 된다. 그러면 개운여행하고 상관없이 그냥 여행 간다 생각하고 가시면 됩니다. 다만 개운은 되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맑은 날일 때는 땅에서 하늘로 기운이 올라가는데 비나 눈이 올 때는 하늘에서 땅으로 기운이 내려오기 때문에 기운 자체가 굉장히 혼잡해집니다. 그래서 개운이 안 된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관문을 나서기 전까지 비가 안 오면은 아무 상관이 없는데, 나서기 전에 비가 오면은 일정을 취소를 하시든지 아니면 개운하고 상관없이 그냥 여행을 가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가 현관문을 나설 때는 비가 안 왔는데 차를 탈 때나 차를 타고 갈 때 비가 오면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개운여행 가시면 된다는 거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 집에 현관문을 나설 때 비가 왔냐 안 왔냐, 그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당일날 새벽에 비가 오다가 출발 시간에 비가 그쳤다. 그래서 내가 현관문 나서기 전에 그쳤으니까 나는 출발하면 되겠지. 이것도 안 된다는 거죠. 어쨌든 현관문을 나서기 전에 그날 출발하기 전 시간에 비가 온 거니까 그거는 일정을 취소하는 게 맞다는 거죠. 네, 요거 주의사항 한 번 더 읽어보시든지 핸드폰으로 캡처를 하셔가지고 가시면서 꼭 한번 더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시급한 문제에 맞닥뜨리고 계신 분이나 이것만큼은 꼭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올려드린 일정을 토대로 반드시 여행을 한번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 괴롭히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뭐 제가 운영하는 숙박업소, 저는 숙박업소도 없지만 숙박업소에서 꼭 주무셔야 운이 바뀝니다 하는 것도 아니다 아닙니까? 제가 운영하는 뭐 전세버스를 타고 가야 분명히 운이 바뀝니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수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막혔던 운을 시원하게 해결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제 말씀 꼭 믿으시고 한번 다녀오시면 정말 좋은 일이 일어나리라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단 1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공유까지 한 번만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